방랑자는 탑의 에너지 폭발을 느끼고 카르티시아의 흔적을 쫓아 조사를 시작합니다. 모든 흔적은 리나시타의 다른 지역 일곱 언덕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응답이 없어.
방랑자는 카르티시아와 연결이 끊겼고 위급한 상황일지 몰라서 걱정됐죠.
빠져나왔는지 알 수 있을까?
방랑자는 칸타렐라에게 일곱 언덕에 대한 간단한 정보만 듣고 바로 출발합니다.
일곱 언덕은 용맹함을 숭배해. 영광을 위해서는 죽음도 두려워 말라. 그들이 숭배하는 건 신이 아니라 영웅이야. 그리고 최근 그곳에서 최고의 검투대회가 열리고 있어.
포포는 일곱 언덕으로 가는 길에 불안한 예감이 든다고 했고,
위험할 것 같.
뭐라고 딱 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 뭔가 겹겹이 쌓인 것 같달까. 흐릿하면서도 이상한 느낌이야.
방랑자가 일곱 언덕에 도착하자마자 포포마저 연결이 끊겨버립니다.
응? 포포? 성운도 고요해. 잠든 건가?
지금까지 포포가 잠들어도 부르면 깼지만 지금처럼 응답이 없는 상태는 처음입니다.
전에 비슷한 일이 있었을 땐
그리고 임페라토르의 주파수를 통해 카르티시아의 흔적을 확인합니다.
카르티시아와 싸우는 반인반수의 괴물. 잔상인 걸까? 아니면 에코?
방랑자가 오기 전 과거 시점의 카르티시아는 인큐베이터 모양의 실험장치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실험장치 안에서 그녀가 찾던 존재를 발견합니다. 다시 현재 시점에서 방랑자는 카르티시아에 대해 수소문합니다. 하지만 이상할 정도로 목격자가 없었고 일곱 언덕의 에코에게 이상한 느낌을 받습니다.
불안정하고 무언가에 가로막힌 것처럼 이상한 느낌이야. 겹겹이 쌓인 것 같으면서도 흐릿한 게 포포가 말했던 것과 비슷해.
그리고 감심의 후배라는 도사 복링이 찾아와서 조심하라고 조언합니다.
기는 물속에 가라앉아 흐르지 못하고 복도 내려오기 어려우니 시든 모습이 온전히 드러날지라.
역시 황룡 사람이라 말을 또 이상하게 방랑자는 갑작스럽게 싸움에 휘말리고
제법인데?
검투사 소녀 루파는 방랑자에게 검투대회 파트너로 함께 나가자고 제안했고 방랑자는 루파에게 남겨진 카르티시아의 주파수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루파는 카르티시아를 몰랐고
보기는커녕 이름도 못 들어봤는데.
방랑자는 반인반수의 괴물에 대해 물어봅니다.
아르시노사라. 그건 정신적인 상징일 뿐만 아니라 수백 년 동안 일곱 언덕에 자리 잡고 있는 강력한 에코야. 지금 장관이신 아우구스타님을 제외하고는 인간과 싸운 적이 없어.
현재 유일한 단서인 아르시노사를 쫓아 검투대회에 함께 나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팀을 등록하고 선발전을 치르는데 또다시 카르티시아의 주파수와 함께
카르티시아가 물 위에?
또 한 번 일곱 언덕의 에코들에게 불안정한 느낌을 받습니다.
검이 상대편 에코랑 부딪혔을 때 전에 느꼈던 그 이상한 감정이 다시 느껴졌어.
오늘의 선발전이 끝나고 숙소를 가는 길에 카르티시아가 있었던 수역을 조사합니다. 임페라토르의 주파수로 카르티시아를 불러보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또다시 카르티시아의 시점, 그녀가 있는 일곱 언덕은 흑조에 침식되었고 무슨 이유인지 이곳의 루파는 자신의 이름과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난 기억이 안 나.
방랑자는 휴식을 취하러 호텔에 도착했고 루파에게 일순간 실종된 검투사 미아가 겹쳐 보입니다. 방랑자는 깊은 잠에 빠지는데 어째서인지 꿈속에서 플로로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네가 찾는 실종자와 네가 느끼는 일곱 언덕의 이상현상은 확실히 찬성회와 관련이 있다는 거지.
그녀는 일곱 언덕의 이상현상의 단서로 시나리오를 주며 찬성회와 관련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녀의 정확한 목적은 알 수 없지만 방랑자와 카르티시아가 이야기 속 세계에 있다는 사실과
내가 이 시나리오를 너한테 주는 건 결말을 알려주기 위해서야. 이야기의 끝에서 그 검투사 소녀 루파는 최초의 촉발자로서 일곱 언덕에 흑조를 일으키게 돼.
이야기의 주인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며 방랑자가 이야기의 흐름을 바꾸기를 기대했고 이야기에 주어진 시간은 사흘뿐이고 그 안에 신중하게 판단하라며 떠납니다.
정해져 있어. 이야기의 창작자인 제가 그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고 규칙을 준수해야 신중하게 판단해, 방랑자. 너한테는 아직 시간이 있어. 네가 이 이야기의 절정에 나타나주길 기대할게.
일단 루파와 검투대회를 계속 진행하며 일곱 언덕의 이상현상을 조사하기로 합니다. 전투 중에 루파의 창이 방랑자를 공격하면서 흑조의 주파수가 느껴집니다.
성탑의 흑조와 비슷해.
루파는 자신이 떠난 실바 가문에서 보복하려고 창에 수작을 부렸다고 생각했고
증거는 있나? 그 창에 문제가 없다고 장담하지. 못 믿겠다면 검사를 해도 좋다. 어차피 아무런 문제도 없을 테니까.
루파의 창에 문제는 없었지만 요란하게 등장한 예언자 유노가
유죄.
실바 가문의 가주 줄리아의 승부 조작의 정황이 담긴 영상과 함께
유죄! 이것이 성전의 판단이야.
유죄를 선고했고,
일곱 언덕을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
결과적으로 현임 장관 아우구스타의 명에 따라 실바 가문은 일곱 언덕에서 추방됩니다. 사건이 정리되고 방랑자는 상황을 되짚어보는데 루파의 창에서 느꼈던 명식의 주파수가 거슬렸죠.
아까 반짝이면서 사라진 명식과 비슷한 느낌이었어.
플로로에게 루파가 흑조를 일으킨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루파가 일곱 언덕의 흑조를 일으킨다는 플로로의 말과 관련이. 루파, 창 좀 봐도 될까요?
당연하지.
하지만 더 이상 루파의 창에서 명식의 주파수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방랑자는 혼자 지난 일을 돌아보며 일곱 언덕의 이상현상을 분석합니다.
이게 실바 가문의 플로로의 동료가 운명과 이야기를 엮어낸다는 말은 그 사람의 공명 어빌리티가 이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뜻일지도 몰라. 여기가 현실이 아니라면 극단적인 방법을 시도해볼 수 있겠지만 원래 계획대로 결승전까지 아르시노사를 기다리면서 카르티시아에 대한 단서를 찾는.
플로로의 말도 다 믿을 수는 없었기에 이곳이 현실인지 아닌지 확신할 수 없었죠. 결론적으로 섣부르게 움직이기보다 결승전을 치르고 아르시노사를 만나기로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봉링이 안경도 벗고 나타납니다. 봉링은 일곱 언덕의 이상현상을 알고 있었고 진실을 비추는 청동거울을 건네줍니다. 청동거울은 20년 전 검투대회 당시에 검투사 미아와 관련된 장면을 보여주었고 현재의 이야기 속 세계가 미아와 관련이 있다는 것은 확실했습니다.
미아라는 검투사, 루파가 전에 말한 적 있어. 근데 그 사람은 몇 년 전 최고의 검투대회에서 실종됐다고 했는데.
카르티시아의 과거 시점에서도 일곱 언덕의 이상현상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다시 조사해보죠. 이곳의 이상현상은 어떠한 힘의 영향을 받고 있고 몇몇 시설과 자료도 거의 20년 전으로 되돌아갔다는 것도 알아냈으니까.
그리고 자신의 주파수를 루파에게 남겨 방랑자가 일곱 언덕에 오면 이정표가 되도록 했죠. 검투대회 결승전의 날이 밝았고 일곱 언덕의 수호에코 아르시노사가 나타납니다.
파트너, 봐! 네가 찾던 아르시노사야!
카르티시아와 싸우던 흑조에 침식된 모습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낀 방랑자.
카르티시아와 맞서 싸우던 사자와는 좀 다른 것 같은데.
갑자기 나타난 수많은 잔상과 싸우는데 다른 사람들에게는 일반적인 검투대회로 보일 뿐이었죠. 방랑자와 루파는 검투대회를 우승하고 아르시노사의 인정을 받습니다. 카르티시아는 흑조에 침식된 아르시노사를 처치하고 크리스토포로가 사건의 배후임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바로 이 비극을 설계한 사람이군요.